아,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주님이 주인 되시고 왕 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그 일들을 맛보고 누리고 전하는 그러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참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뭐냐면 주님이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요, 그것을 나타내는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드러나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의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의 삶의 모습 속에서 드러나지 않는다. 그러면 온전한, 건강한, 균형 잡힌, 균형 잡힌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디에서든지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야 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주님이 역사하시는, 주님이 그와 함께 일하고 계심을, 그의 인생 가운데 주인 되신 분이 누구신지를 밝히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주님이 일하시는 그런 거룩한 은혜의 새 삶이 회복되어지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하신 일들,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들, 그것을 증거하는 삶인 것이에요. 얼마 전에도 복음을 믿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눴잖아요. 복음이 뭡니까? 주님이 하신 일들이 복음이잖아요. 그분이 말씀하신 내용이 복음이잖아요. 그 복음을 믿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산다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나의 삶에 이루어지고 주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나의 삶을 통해서 증명되어져야 그게 복음을 믿는 삶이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것은 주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주님이 일하고 계심이 증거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일들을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하신 것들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믿음이 좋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뭐 능력을 덧입어서 뭐 멋진 일들을 해내는 것으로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 정말 저 사람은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저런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정말 대단하다. 이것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라는 것은요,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 말씀하신 것이 복음일 때에, 복음일진데 우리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가 열매를 맺는 삶이 되어져야 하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신 주님이 이루신 일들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구원조차도 여러분, 주님이 행하신 것을 우리는 믿어 우리의 것이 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구원, 우리가 행한 것이 아니잖아요. 은혜요 선물로 주어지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셨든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기를 주저하지 아니하시고 마다하지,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첫 아담이 모든 인류를 대표하여서 죄를 범한 것으로 인하여 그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의 자리에서 타락한 본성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처럼 둘째 아담으로서 이 땅에 오신 인간을 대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당신 자신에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값으로 대속의 은혜의 제물로 주님이 죽어주심으로 그분을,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참된 하나님의 승리를 보여주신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 아닙니까? 주님이 행하신 것을 내가 믿고 영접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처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행하신 일, 구원을 통해서 주신 일이 뭐예요? 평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하여 묵상을 하고 참선을 하고 아니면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그래서 평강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평강, 세상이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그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라 하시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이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외치신, 선포하신 말씀이 뭡니까? 평안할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는 거잖아요. 그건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을 우리에게 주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내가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내 노력으로 이룩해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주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음으로 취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참된 하늘의 기쁨도 여러분, 우리 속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이 기쁨, 그 기쁨도요, 우리가 기뻐해야지가 아니에요. 정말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은 뭐라 그래요? 내 기쁨을 너희에게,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주님은 주님의 기쁨을 우리 속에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슬픈 일, 두렵고 떨림 가운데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하늘에 샘솟는 기쁨으로 능히 이기는 삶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축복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으니 이는 너희로 열매가 있, 있게 하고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열매가 항상 있어 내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계획하신 복된 삶의 완성인 것이에요. 이미 주님은 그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믿음으로 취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능력, 권능의 역사도 마찬가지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라는 표현이 나와요. 여러분, 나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그래서 사단 마귀를 이기고 그리하여 하나님을 아는 생명의 냄새, 진정한 승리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그 삶은 이김을 통해서 얻게 되어져요. 그러니 승리라는 것 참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일곱 교회를 향하여서도 장차 완벽한 축복은 다 뭐예요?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라고 표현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평강도 결국은 이김으로 얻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이기고 사단 마귀의 모든 미혹과 유혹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들 속에서도 여러분, 믿음으로 이길 때에 그 평안이 내게 임하는 법이에요. 자유함도 마찬가지고 기쁨도 마찬가지고 소망도 마찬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기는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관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 그 이김조차도 뭐라고 말씀하고 계신다고요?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 우리가 가만히 보면 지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야 되는데 내가 이겨보려고 하니까 우리가 지는 거예요. 사단 마귀를 대적하여 싸워 이기는 것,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 환경을 이겨내는 것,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사단 마귀는요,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네가 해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게 맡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모든 행사를 주께 맡기라.
여러분, 자꾸 우리는 이 첫 아담이 유혹했던 그 소리에 여전히 귀가 얇아가지고 자꾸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해요. 내 인생의 앞날도 내가 계획하고 내가 뭔가를 이룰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열심히 하면 이루어갈 수 있는 것처럼. 그러나 여러분, 물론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내가 감당해야 할 일 반드시 있습니다만은 이 모든 것들 근본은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그 발걸음을 인도하실 때 우리의 삶은 승리가 있고 참된 그 승리를 통한 평안이 있고 열매가 맺는 풍성한 삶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이김도 우리의 승리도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에요. 오늘 이 시간 그 주님의 능력에 붙들린 바 믿음으로 주님이 허락하신 이 놀라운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들을 이제 붙들고 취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주님이 행하신 일들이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삶이 되는 거예요. 주님의 향기가 이미 우리 속에 있는데 자꾸 우리의 냄새로 그게 가리워져요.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지 않아요. 꼭꼭 잠그고 있어요. 가둬버리고 있습니다. 주님이 마음껏 일하시고 주님이 주님이 행하신 일들이 나의 삶 가운데 드러나도록 주님 앞에 여러분들의 삶을, 마음과 생각을 내어 맡기시고 그분이 승리케 하시고 자유케 하시고 평안을 부어주심을 증거할 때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럼 중요한 것은 이 향기가 드러나는 승리의 삶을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취하느냐는 것이에요. 우리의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이김은 이것이니 너희의 믿음이니라 그랬잖아요. 믿음을 가질 때에 그것을 소유하게 되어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삶 속에 평강을 잃어버렸다거나 참 기쁨이 없다거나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소망과 비전이 상실되어졌다거나 그저 육체에 매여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에 억압되어진 그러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처럼 살아간다면, 여러분, 다시금 주님이 주시는 이 참된 은혜의 복음 안에 주님이 행하실 것들을 믿음으로 붙들고 승리하는 삶의 자리에 나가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려면 믿음이 필요해요. 그 믿음의 구체적인 것이 무엇이에요? 마가복음 구 장에 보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벙어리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이 귀신을 쫓아내 주시죠. 제자들이 묻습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님이 믿음이 있으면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이런 능력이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 말은 기, 믿고 기도하는 사람은 못할 일이 없다, 이 말씀인 것이죠. 저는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 평강의 역사, 승리의 기쁨이 회복되어지기를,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주님이 여러분들의 주인 되셨음이 드러나고 증거되어지는 그리스도의 냄새, 생명의 냄새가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라고요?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 믿음이 결국은 뭐예요? 기도 외에는 이라는 말씀으로 귀결되어져요. 여러분, 믿음의 기도, 그것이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의 비결인 것이에요. 주님이 승리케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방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승리자들은 한마디로 기도의 승리자들이었어요. 우리가 여전히 믿음이, 신앙이 자라나지 아니하고, 아니 어떻게 보면 오히려 퇴보되고 후퇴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때는 어느 때예요? 기도의 삶을 잃어버렸을 때예요. 기도의 이, 이 신앙이 약화되어졌을 때예요. 여러분, 다시 우리는 주님이 내게 일하시도록, 주님의 향기가 진동하도록 기도해야 될 것이에요. 그럴 때 진정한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나의 그 승리가 주님의 영광으로 세상 가운데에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아주 중요한 사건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아말렉 군사들이 이 르비딤 골짜기에서 진을 치고 이들을 맞이하는 거예요. 이들을, 이들의 발걸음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싸움을 걸어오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해본 사람들이 아니에요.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 벽돌 굽는 일만 하다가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내셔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는데, 뭐 조직적으로 군대가 조직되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군사 훈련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근데 이 아말렉은 정예 부대가 떡하니 서서 전쟁을 치르려고 나오고 있어요. 달려오고 있어요. 어찌하면 좋을까? 그때 모세가 기도하, 모세가 이야기하죠. 여호수아, 너는 장경들을 데리고 나가서 싸워라. 맞서 싸워라.
이때 여호수아, 모세도 대단하지만 사실 가만히 보면 이 여호수아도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모세의 후계자로 세우신 것 같아요. 이 전쟁 그냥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주의 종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겠지 하고 그냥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순종함으로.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리고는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너는 나가서 싸워라. 나는 산꼭대기에 올라가 서리라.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서리라. 그러면서 모세는 산 위에 올라갑니다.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해요. 기도할 때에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모세가 손을 드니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니 아말렉이 이기더니 그랬어요. 여러분, 손을 들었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승리, 이김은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로부터만 주어진다는 사실을 철저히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손을 들어 기도할 때 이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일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축복의 유일한 도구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손을 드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손을 들 때에 우리의 삶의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주님의 승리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요, 이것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아말렉 앞에서 두려움 가운데 쫓겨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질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먹여 살리는 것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내 생명의 생명, 생사를 쥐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진정한 생명은 오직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앞길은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손을 들고 주님 앞에 기도했더니 모든 것의 왕이신 주님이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잖아요. 특별히 이 출애굽기 십칠 장의 이 전쟁의 장면 속에서 여러분, 모세도 연약한 인간이잖아요. 그러니 손을 들고 전쟁이 끝나기 때까지 기도를 해야 되는데 손에 힘이 빠져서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때 누가 있었어요? 양옆에 아론과 훌이 서서 이 모세의 손을 받쳐서 드는 거예요.
이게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앞장서서 나가는 사람들은 지칠 수 있어요. 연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손을 내리면 왜 그 손을 내리냐고 그럴 게 아니라 손을 붙들고 같이 기도해야 하는 것이에요. 저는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아론과 훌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승리를 이루어 가는데 같이 이루어 가기를 주님께서 원하시고 붙여주신 그러한 성도요 주의 종이라고 믿습니다. 종과 또 주님의 성도로서의만이 아니에요. 우리 가족, 아내와 남편을 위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성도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가 지쳐 있는 것 같으면 내가 그 손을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고 있느냐고, 왜 그 모양이냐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은 사단이 손을 드는 것이에요. 우리는 기도의 손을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교회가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납니다. 저는 우리 더하는 교회가 저, 저와 여러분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정 가정마다 주님이 승리케 하시는, 주님이 일하신 그리스도의 향기로 충만한 삶, 그의 향기로 진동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 성전 건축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상황적으로, 환경적으로, 우리의 여건적으로. 여러분, 우리 교회는 대단한 부자가 어디 있어요? 재력가가 어디 있습니까? 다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모여서 있는데 인간적으로 계산기를 두드리면 답이 안 나오는 상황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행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할 수 있거든이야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믿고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갈 수 없느니라 할 때에 우리 모두가 다 이 일을 놓고 기도하기 힘쓸 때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생명과 축복과 능력의 주님이심이 드러나는 향기가 이 땅 가운데에 증거되어지는 그런 성전 건축이 되어져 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와 축복의 역사를 예비해 하셨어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그렇게 예비해 놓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섬기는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이 이미 준비되어져 있음을 믿습니다. 근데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서는요, 믿음이 필요한 것이에요. 믿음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지 못하도록 이 사단 마귀는 얼마나 우리 가운데 악한 역사를 도발하는지 몰라요.
특별히요, 은혜가 큰 곳에는 뭐의 역사도 커요? 마귀의 역사도 큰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으니까 사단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취하지 못하도록 성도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무너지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여러분, 이 영적인 큰 도전 앞에서 여러분 깨어 있으십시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기십니다. 우리가 이기기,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생명의 향기가, 그 능력의 냄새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드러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승리하, 승리의 왕으로서 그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저를 이기게 하셨다 그랬어요. 최고의 승리의 왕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다윗의 일생을 조망해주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다윗의 또 다른 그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다면, 그는 여호와께 여짜오되, 그가 여호와께 물어 가로되 라는 것이에요. 그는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늘 물었어요. 자기의 계획과 자기의 판단과 경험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 말씀에 의지했어요. 내가 올라갑니까? 내가 싸우러 나갈까요? 늘 물었어요. 하나님은 그에게 그때그때마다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니 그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은 저를 승리케 해주신 것이에요. 그의 일생에 있어서 참으로 큰 범죄를 저질렀던 이 바세아, 밧세바 또 우리아를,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를 죽이는 이 정말 극악무도한, 정말 저가 다윗 하나님의 선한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일까 싶을 만한 그런 악한 짓을 했을 때, 그때는 어느 때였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을 때예요. 그 승리하는 왕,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이기게 하신 그가 기도하지 않는 그 순간 무너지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 그래서요, 주님이 이기게 하시는 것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 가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습니다. 헤롯 왕이 유대인들, 유대 사람들의 마음, 그 환심을 얻기 위하여 야고보 사도를 먼저 목을 베어 죽이죠. 유대인들이 막 좋아하니까 이 유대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내가 이 정치적으로 얻기 위하여, 그러면 베드로도 잡아 죽이면 정치적인 이 힘을 얻게 되어질 것이다. 민중이 나를 우러러보고 따라올 것이다. 그 생각에 베드로를 옥에 가둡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예루살렘 교회가 기도하기 시작하죠. 하나님, 우리 사도 베드로를 구해 주십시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거기 보면 로데라고 하는 어린 계집애 아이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아이들부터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이들도 와서 기도해요. 저는 우리 더하는 교회는 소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젊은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 개인적인 경험도 마찬가지예요. 저의 모교회가 정말 힘들 때에 그 교회를 지탱하게 한 것은 그때 당시에 저는 중고등학생이었을 때 학생들이 교회에 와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요즘 우리 더하는 교회는 청년들이 기도합니다. 우리 어른들도 깨어서 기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안 그러면요, 다윗처럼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근데 기도하는 그 순간 천사를 하나님 보내시잖아요. 옥에 갇혀 있었던 베드로를 건져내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심을 인하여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얼마나 큰 감동과 은혜를 받았겠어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천사를 보내서라도 우리의 이 사도, 우리 목사님을 건져내시는 하나님, 그것을 경험한 예루살렘 교회는요, 더욱 흥왕하여 든든히 세워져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신 승리, 주님이 주시는 이 이김, 이기는 삶, 여러분 맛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주님의 일하심의 그 증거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넘쳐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믿음으로 취하는 거예요. 주님이 이미 이루어 놓으신 것, 믿음으로 취하는 것이에요. 그 믿음으로 취한다는 게 뭐라고요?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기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생명의 승리의 향기로 넘치는 삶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이루어가는 우리 더하는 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이제 한 해가 한 달밖에는 안 남았는데 이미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잖아요. 너희가 살아나리라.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그 은혜를 덧입을 때 반드시 살아나는 역사들을 보게 해주실 줄로 믿고 기도하십시다. 그런 축복의 그리스도의 거룩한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믿으십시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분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음을 믿으십시다. 왜 우리는 자꾸 집니까? 기쁨도 없고 평강도 없고 소망도 없고 두려움과 또는 때로는 때로는 외로움과 때로는 우울감 가운데 그렇게 속아 넘어가는 사단 마귀에게 세상에 그렇게 두려워 떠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겠습니까? 이미 주님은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승리를 주시겠다고 이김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믿음으로 기도하십시다. 주님, 주님께서 내 안에 임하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역사하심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기도의 삶이 회복되는 그러한 믿음으로 주님의 역사하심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주신 말씀 붙들고 여러분 각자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